이 극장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되게 신기한 건 어, 커플분들이 어, 몇 분 예, 보이세요. 정말 부럽네요. 저 뒤에 스위트 박스 여기를 제가 앉아, 아, 죄송해요. 제가 이목을 집중시켜서 이제 그럴 이유는 없었는데, 아, 정말 예, 즐거운 관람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 제가 이제 영화를 개봉을 하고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커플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근데 아, 평이 별로 안 좋은 커플을 <laughs> 봤어요. 부디 예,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게 사실 현실과 어, 영화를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이 더 매력인 것 같아요. 어, 그런 점들을 좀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고, 아, 이 직업 설정이 어, 배우인 거지, 아, 이게 우리 모두의 얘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뭐 물론 일어나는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지는 않지만은 어, 그래도 이런 유형도 있다라는 걸 보여 어, 봐주셨으면 좋겠고, 어, 그냥 편안하게 어, 즐거운 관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상품이.